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2주차 2강 정신분석 상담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신분석 상담 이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사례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한 남학생, 대학생 내담자가 있었습니다. 이 내담자는 그 여학생과 원거리 연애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나 원거리 연애가 힘든 나머지 이 여학생과 이별을 하기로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여자친구한테 이별을 통보하기 위해서 마음의 결정을 내리고 전화로 이제 그만 만나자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전화를 걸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전화를 걸 때, 전화를 거는데 여보세요 라고 이제 상대방이 받겠죠. 그런데 이전에 듣던 친숙한 여자친구의 목소리가 아니었던 거예요. 알고 보니까 여자친구가 2년 전에 사용하던 전화번호로 이 남학생이 전화를 걸어서 이별을 통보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러한 사례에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은 인간이 하는 사소하고 무의식적인 이러한 행동이 무엇이든지 프로이트는 의미가 있다라고 여기게 되죠. 이러한 인간의 행동은 무의식적인 동기에 의해서 행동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 남학생이 한 행동에는 무의식적으로 이 여학생하고는 그만 만나고 싶다라는 마음이 아니었던 거고, 진정 계속 만나고 싶어서 예전에 사용하던 여자친구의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 프로이트가 설명하고 있는 이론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신분석 상담에서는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무의식을 의식화해서 개인의 성격 구조를 수정하게 되는데요. 인간의 무의식은 마음의 심층에 존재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무의식을 굉장히 의식화시키는 데는 어려운 작업이 필요합니다. 심리학적인 작업으로 어려운 노력과 힘든 작업을 통해서 의식화시키게 되는데요. 이러한 무의식을 의식화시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성격 구조를 수정하게 되면 인간의 행동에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프로이트의 관점이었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정신분석 상담의 목표는 인간의 심층에 잠재하고 있는 그 무의식을 의식화시켜서 그 문제를 표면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개인의 성격 구조를 수정하는 게 1차적인 상담의 목표입니다. 자, 두 번째 상담의 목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본능적인 충동에 따르지 않고 현실에 맞게 행동하도록 자아를 강화시킨다고 했어요. 자, 우리가 인간의 행동은 본능이나 무의식에 의해서 인간의 행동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정신분석 상담에서는 본능을 우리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어떤 본능이 있었나요? 네, 성적 본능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전에 정신분석 상담 이론에서의 인간의 발달 단계를 이 성적 에너지가 어디에, 인간의 신체 어느 부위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발달 단계를 5단계로 나누었었죠. 예, 기억나시나요? 예, 구강기와 항문기, 그리고 남근기, 그리고 잠깐 휴지기를 갖는 잠복기, 그리고 마지막 다시 이 성적 에너지가 성기로 다시 옮겨가는 성기기로 5단계로 인간의 발달 단계를 나누어 봤었습니다. 이렇듯이 본능에는 성적 본능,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것을 무엇이 성적 에너지, 다시 말해서 리비도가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잠재기, 성기기로 나누었던 거죠. 자, 이 성적 에너지는 삶의 에너지라고도 지칭을 하는데요. 이 본능은 성적 에너지 또는 리비도, 삶의 에너지와는 완전 반대되는 개념인 파괴적인 에너지, 리비도와 반대되는 에너지를 우리는 프로이트는 이렇게 지칭하고 있습니다. 타나토스라고 지칭을 하고 있는데요. 이 타나토스라는 본능은요, 삶의 에너지와